자, 인수분해라는 것은 뭐야? 인수로 분해를 하겠다. 그렇지? 곱으로 연결시키겠다 라는 얘기야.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는데 첫 번째 분해를 하는 게 뭐냐면은 뭐야? 분배 법칙을 이용하겠다. 자, 그래서 엠에이 더하기 엠비의 형태를 취한다. 그러면 엠비의 A 플러스 B 이렇게 공통 인수들을 묶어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겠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를 하는 게 뭐야? 또 기본적인 공식에 의해서 인수분해를 할 거야 라는 얘기가 되고, 세 번째 인수분해를 하는 게 뭐냐면은, 야, 크로스 이거 기억나니?
아니, 아, 기억나요.
크로스. 어, 기억나지? 어, 이렇게 할 거야. 뭐 요 정도까지는 우리가 기본적인 아이들이야. 요 정도까지는. 이게 지금 앞단원에 있는 부분이고 우리 공식을 외웠기 때문에 선생님이 그냥 넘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책마다 달라. 뭐 네 번째 뭐가 있냐면 뭐 항이 두 개짜리 이런 거. 항 두 개짜리다. 그럼 대부분이 뭐야? 제곱 마이너스 제곱 형태를 취하거나 세제곱 마이너스 세제곱 아니면은 세제곱 플러스 세제곱 이런 거야. 뭐 이건 공식에 의한 그런 아이랑 똑같은 거잖아. 그치? 항이 세 개짜리는 그때부터 이제 헷갈리는 거야. 항이 여러 개가 나올 수도 있는데, 뭘 세 개짜리, 두 개, 한 개, 세 개짜리 완빵, 어, 그럼 항이 네 개짜리는 야, 그런 식으로 하면 항이 여덟 개, 아홉 개 다 나와야지. 그지? 그래서 그 외에는 다섯 번째 뭐가 있냐면 복이차식이라는 것이 있다고. 이게 항 세 개짜리인데 복이차식은 어떻게 생겨먹냐면은 지수가 짝수만 존재하는 아이야. 그래서 사 차항, 이 차항, 상수항. 근데 어떤 책을 보니까 야, 재밌게 써놨더라. 복이차식을 이렇게 만들었더라. 오 차항, 삼 차항, 일 차항. 그럼 뭐 X 하나 싹 묶어내면 다시 복이차식으로 바뀌겠지. 아, 그것도 생각을 해보셔야 돼. 자, 지수가 짝수인 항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풀 때 x제곱을 우리는 t라고 하겠다라고 해놓고, 그럼 식 자체가 뭘로 바뀌어? x에 관한 식이 t에 관한 식으로 바뀌겠지.
네.
몇 차식으로 바뀌어?
일 차식.
아이 바보 새끼야. <laughs> 내가 아까 지수가 짝수, 그래서 사 차항, 이 차항, 영 차항이라고 얘기했잖아.
영차.
아이 바보 새끼야. x제곱을 t라고 하면은 이거 뭐야? t제곱이 될 거 아니야. 그치 현상아? 어. 뭔 얘기인지 모르겠지?
아니, 그러니까 알겠는데,
어.
이 차식이 되지.
네.
아, <laughs> 이걸 얘기해 주는 거야. 그 이 차식이 되면은 크게 두 종류로 다시 빠져나갈 거란 말이야. 뭐가? 이 이 차식이 인수분해가 되는 아이가 있고 그 다음에 인수분해가 안 되는 아이가 있어. 인수분해가 되면 그냥 인수분해 하시면 돼. 인수분해가 안 되면은 어떻게 해라? 완전제곱 마이너스 얼마 t 이렇게 갖고 놀아. 그러면 이게 이제 x에 관한 식으로 바뀌면은 x제곱에 완전제곱 나올 거고 이 뒷부분도 완전제곱 나와서 제곱 마이너스 제곱 이렇게 해서 합차 공식으로 쪼개내라는 얘기지. 자, 이게 대표적인 게 뭐야? x 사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일 이거 같은 경우. 자, 그러면은 x제곱을 내가 t라고 하겠다. 아하, 그러면 너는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일인데 어, 얘와 얘를 가지고 이놈을 가지고 이놈을 변형을 할 거란 거지. 근데 선생님이 마이너스 얼마를 뽑아내라 라고 얘기했으니까 요거 완전 제곱하려면 여기가 두 배의 t가 필요할 거라고. 마이너스 이, 이티라고 쓰면 어떻게 돼? 여기가 플러스 t가 돼버리지. 응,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 이티 만들려면 여기 마이너스 t가 하나 빠져나갈 거고. 그러면은 너는 <clears throat> t 플러스 일의 완전 제곱에 마이너스 t가 되는데 너를 내가 x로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일에다가 완전 제곱 마이너스 요거 다시 x제곱이 되니까 제곱 마이너스 제곱 합차 공식이 되지. 합차 공식이 되니까는 어, 합차니까 합 이렇게 될 거고 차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다라고 얘기해 주는 게 복이차식의 형태야. 오케이?
네.
아, 요런 얘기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같은 것이 있어. 그러면 치환을 해라. 선생님이 지난번에 치환을 하는 방법 세 가지 가르쳐줬지?
네.
어, 그래서 부분 치환하는 거 아니면은 첫 번째 부분 치환을 하시든지 아니면은 두 번째 뭐 해?
천,
어, 전체를 치환을 하든지 아니면 세 번째 평균 값을 이용해서 평균 치환을 하든지 해가지고 변형을 시켰던 거 기억나지? 자, 이런 얘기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야, 치환을 하려고 했더니 치환도 안 돼. 어, 문자가 여러 개야. 어, 그러면은 여러 개, 어, x제곱도 있고 y제곱도 있고 뭐 z제곱도 있고 막 이래. 그러면은 이건 뭐야? 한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을 해라. 그럼 한 문자에 대한 내림차순이니까 뭘로? 최고차.
이 차인 항 우선으로 계산해라. 어, 그러면은 어떤 형태가 벌어진다? 나머지는 그럼 상수 처리한다는 얘기지. 어, 그러면은 그 이후부터는 얘를 따라와서 계산을 해라. 이런 얘기 했었지. 어, 뭐가 있을까? 뭐가 있을까? 음, 한번 예를 들어서 자, x제곱에 플러스 엑스와이에다가 그 다음에 플러스 이엑스 y 플러스 일 이렇게 돼 있다. 어, 그러면 내가 x로 내가 정리를 해두자. 그러면 x제곱에다가 플러스 y 플러스 이의 x 더하기 y 플러스 일 이렇게 되는데, 자, 크로스로 갈린다라는 얘기는 이렇게 됐다는 얘기예요. 이게 x제곱에 플러스 a 플러스 bx 플러스 에이비가 된다. 그럼 이 뒷부분이, 이 뒷부분이 단순하게 이렇게 써져 있는 게 아니라 두 개의 곱으로 표현되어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선생님 이거 어떻게 두 개의 표현, 곱으로 표현해요? 아, 얘도 있잖아. 곱하기. 어, 그렇게 해놓고 난 다음에 여기다가 x 갖다 놓고 x 갖다 놓고 어, y 플러스 일 갖다 놓고 여기다 일 갖다 놨는데, 야, 곱해서 플러스 더해서 플러스, 그러면 이 둘 다 플러스란 얘기지.
네.
됐어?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곱한 것에 합이 얘가 되면, 아, 그러면 인수분해 x 플러스 y 플러스 일 이렇게 만들어 놓고 x 플러스 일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우리가 한 문자에 대한 그림 써준다는 얘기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나오는 게 뭐야? 여덟 번째 인수정리를 이용해라. 인수정리 x에다가 어떠한 숫자를 집어넣어가지고 그것이 제로가 됨을 보여라. 그러면은 그것이 인수분해가 된다 라고 했던 거. 자, 이런 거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자. 육 엑스 세제곱에다가 플러스 오 엑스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있는데, 일 차적으로 우리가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는 상수, 이것의 약수. 오케이? 그러면은 우선 일이 있어요. 그럼 거기다가 풀마를 붙이는 거야. 그래서 일 집어넣어봐. 그러면 어떻게 돼? 영 돼? 이것도 계산하려고 막 하시는 분들이 있어. 야, 이거 엄청나게 큰 수야, 맞지? 어, 얘는 작은 수야. 잉? 빼기 부분, 플러스 부분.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안 될 거야. 마이너스를 집어넣어봐. 그러면 마이너스 육에다가 플러스 오에다가 플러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이거 영 되네? 그치?
네.
영이 되니까 내가 x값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었단 말이야. x값이 마이너스 일. 그럼 얘가 싹 넘어가면 뭐야 이거? x 플러스 일이 영이라는 식이 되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 요놈이 어, x 플러스 일로 하나 묶이겠네. 그러면은 이제 아까 우리 계속 찾아주는 거, 어, 최고차 최고차 잡아서 육에 육 엑스 제곱이 될 거고, 상수끼리 계산해서 여기서 마이너스 일 될 거고, 요렇게 요렇게 계산된 게 이게 나와야 되니까 너는 마이너스 x가 나오면 되겠네.
그럼 요거 이 차식 인수분해 이건 할 수 있지. 어떻게? 이, 삼, 마일, 일 이렇게. 그래서 갖고 오는 게 x 플러스 일에다가 이 엑스 마이너스 일에 삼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갖고 오는 거. 그치? 자, 근데 선생님 이거 상수 집어넣었더니 영이 되는 게 없어요. 그러면은 여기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 아니잖아. 일이 아닐 때는 나누기로 얘의 약수도 집어넣어야 돼. 그러니까 이 경, 삼 경, 육도 들어가야 돼. 그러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 플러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육분의, 아이고, 삼분의 일, 육분의 일 이런 것도 들어갈 수 있어야 된다고. 오케이? 요것만 정리해 주시면 돼요. 이게 인수분해야. 됐지?